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반도 최고 주식 유튜버 주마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있을 핀텔 어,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는데요. 뭐 그다지 크게 성공한 건 아닌데 공모가 밴드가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구백 원이었는데 팔천구백 원에 결정이 됐어요. 근데 경쟁률이 오백오십팔로 어, 이렇게 낮은데도 불구하고 공모, 공모가는 밴드 상단이라 좀 아리송하게 하는 부분이 있죠. 그러면 다음 주 믿을 거는 이제 플라즈마베, 어, 얘는 상당히 많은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어, 이거 하나 기대하면 되겠다, 그런 식으로 생각이 들고, 핀텔 같은 경우에는 청약하실 분은 청약하시면 되겠다. Disclaimer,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 아니니까요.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 기관 경쟁률 한 육백도 안 되게 낮았습니다. 이렇게 낮은데도 불구하고 공모가 상단이라 어, 좀 아리송하죠 여러분. 수요예측 신청가 보시면 팔천구백 원이 공모가 상단이었는데요. 이 비율이 구십육 점 영사 퍼센트, 이것 때문에 밴드 상단에 결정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좀 꼴도 보기 싫네요. 미운 짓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의무보유 확약률은 팔 점 칠사 퍼센트로 좀 높은 편이지만 경쟁률이 낮으니까 어, 솔직히 아무 의미 없다, 어, 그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유통 가능 물량은 괜찮습니다. 이십칠 점 삼사 퍼센트, 전환사채 포함할 시에는 이십사 점 일팔 퍼센트, 어, 훌륭하지만 이것도 어, 솔직히 아무 의미 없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청약증권사는 대신증권이에요. 어, 대신증권 이번엔 좀 실망했습니다. 원래 대신증권에서 좀 내놓으면 경쟁률도 좀 받쳐주고 의무보유 확약률도 좀 받쳐주는 그런 기업들 내놓는데 이번 기업은 좀 수요예측에 많이 실패한 듯이 보이고, 어, 지금까지 해왔던 대신증권에 대한 모든 지지 이런 거 다 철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그룹은 이만 오천 주까지 청약하실 수가 있고요. 금액으로 따지면 한 일억 천 정도, 어, 생각이 되고요. 대신증권 굉장히 실망이고 수요예측 별로인 기업도 여기까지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그러면 이제 공모가를 좀 낮춰가지고, 어, 개미들이 피해 안 보게끔 해야지. 공모가는 상단에 밀어붙여버리고, 어, 이 부분이 좀 꼴보기 싫네요. 이십 주 최소 청약 주수고요. 팔만 구천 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주마와 함께하는 주식앤 재테크, 오늘은 핀텔 수요예측 결과 나와가지고 한번 살펴봤고요. 가운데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